여기 테마 25번은 간단하게 정리됐을 테니까 정리해 봅시다. 공급서 교란 행위 금지입니다. 행위죠? 자, 그러면 증서는 뭐냐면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조합원지 주택상환 사채 양도하다가 맞아 죽었고 입주자 저축증서 통장 양도 안 되는 거 아시죠? 무허가 건물 확인서, 철거 확인서, 이주대책 대상자 확인서, 철거 예정 증명서, 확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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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명서인가요? 물딱지죠? 이런 증서나 증서나 지를 못하면 안 돼요. 양도, 양수, 매매, 증여, 알선, 광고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상속, 저당은 가능하다. 그러면 교란 금지행위다 틀린 것 하면 아무것도 보지 말고 맨 끝에를 읽어요. 맨 끝에 양도, 양수, 매매, 증여, 알선, 광고, 금지, 상속, 정답, 저당, 정답. 상속은 다 맞출까봐 지금까지 정답은 다 저당이었어요. 그런데 상속, 저당이 안 보여도 답을 찾아야 돼. 양도가 나와요. 양도가 나올 때 그때 무슨 무슨 채권 양도. 도시개발 채권 양도할 수 있다. 토지상환 채권 양도할 수 있다. 사채는 양도가 안 된다. 채권 양도도 가능해요. 이렇게 푸시면 되겠고. 저당권 설정 제한입니다. 뭐라고요? 저당권 설정 제한. 자, 사업 주체는 언제부터? 입사 기억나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부터. 주택조합은 주사 기억나요? 주택조합은요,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 신청부터 주사 보이나요? 자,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할 수 있는 날이 입주 가능일이죠? 입주 가능일 이후 며칠까지? 우리가 등기를 며칠 만에 가요? 60일. 까지 기간 동안 입주 예정자의 동의 없이는 저당권을 설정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부기등기 시기 공적장부에 기재를 해야 되죠? 자, 대지는 입주자 모집공고 승인 신청과 동시에, 주택은 소유권 보존등기와 동시에, 소유권 보존등기와 동시에. 부기등기 후에 처분하면 효력이 무효. 그냥 무효, 22대 때리고 무효. 2년의 징역 2천만 원의 벌금에 처합니다. 요거 처리됐나요? 자, 주택검사 교란 금지행에서 금지행위는 양도, 양수, 매매, 증여, 알선, 광고가 금지되고 상속, 저당은 가능. 채권 양도 가능. 회사에 입사하면 주사를 부리면 안 돼요. 며칠 동안? 60일. 사업 주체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부터 이전 등기 신청할 이후 며칠? 60일.
주택조합은 사업계획 승인 신청부터 며칠? 60일. 요 기간 동안에는 우리 입주 예정자의 동의 없이는 저당권 등 설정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설정하면 효력은 무효, 그냥 무효, 22대 맞고 무효, 22대 맞고 무효. 그걸 부기등기해야 되죠. 자, 대지는 입주자 모집 광고 승인 신청과 동시에, 주택은 소유권 보존 등기와 동시에 이렇게 처리됐네요.